저 다녀올게요. 쟤 좀 봐주세요.
네.
거미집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신 거죠?
음.
비팔로는 어떻게 꼬시는 건데? 낚시도 좀 해가지고 물고기도 좀 잡아놓고 해야겠다. 그러는 게 낫겠죠? 어디 갔냐? 여기 아니고 거미 지역이?
좀 위험해서 죽였어, 그냥.
네?
아니야, 뭘. 아니, 아니.
저의 후라이를, 아, 저의, 아니죠?
아, 뭐야, 20개 아니야, 아니야, 잘하고 있어. 아, 너무 빨리 죽였다. 아, 15방에 죽은 것 같은데? 아, 꽃이 좀 모자란데?
아, 아까 거미 어디 있었지?
이게 허니햄이 되나, 이게? 이렇게? 괴물고기 1, 저거 1, 2인데 2.5였나? 이거 안 될 것 같은데. 쬐끄만 고기 하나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.
잠깐만, 화면 이상해.
테스트 해보자고? 된다고? 아, 돼? 알았어. 된다고 하니까.
아, 아, 맞네. 아래쪽으로 내려가야 하네.
수박 나왔다.
얘 많이 강해졌네?
철원 일러 주세요.
네, 옆에다 둘게요.
네.
근데 이 덤불 사이에 돼지 저거는 뭐예요?
된다, 된다.
저 돼지집 부셔버릴까요?
덤불 사이에 돼지지?
네, 저 불 붙어있는 돼지 막 석상 같은 거?
아, 부수지 마. 그냥 둬. 왜냐면 저게 겨울에 꽤 쓸만한 식량이 될 수 있어.
음흠. 근데 겨울 되려면 얼마나 남았나요?
겨울 되려면 이제 하루?
네?
하루 남았어.
시간을 좀 늦출 순 없나요?
없어. 세월을 멈출 순 없어.
그러니까 오늘 밤 자고 나서 하루가 남았다는 거죠? 친구들,
20일 끝나면 바로 와. 어, 여기 떨어지는데, 막.
미키 일로 와봐. 미키, 미키, 미키 이리 와봐. 돼지 이름이 미키야? 미키가 왜 나를 공격하지 않고 도망가는 거지?
미키?
원래 돼지들이 공격 안 하고 도망가나요?
고기 줬어?
아니요?
아니, 가까이 붙으면 싫어해, 돼지들은. 더워서.
아, 내가 집을 부시고 그 꼬리를 주네요, 설마?
꼬리 주면 안 되는데?
아, 꼬리를 지가 그냥 먹은 거예요. 내가 준 게 아니라.
그거, 꼬리는 뺏기면 안 돼. 그 돌하고 이런 거 상관없는데.
음.
돼지 털이 진짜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. 전화 왔네?
예블린이 까마귀한테 위그프리드 전용 무기하고 모자 만들어서 까마귀 주세요. 네? 그러래요. 그러려고요. 괜찮겠죠? 오빠 자꾸 두 집 살림 한다는 얘기가 들려?
응? <laughs> 어, 잠깐만. 저거 내가 부화시키면 안 되는데? 예브리 빨리 와야겠어. 쟤 부화한다, 이제.
어, 잠깐만.
저 부화할 때 있어, 옆에 있어야 돼.
어, 엄마.
아, 들고 있어야겠다. 그러네. 춥지 않게 익혀서 주자고?
후라이 시키면 진짜 다 때릴 거야.
<laughs>
지금 만나러 갑니다. 안 돼. 그냥 오빠가 부화시켜요. 저 돼지집도 부셔버리고.
그 집은 부시면 안 돼!
아, 에이씨.
뭐 하고 있어? 그거 아니야. 그거 아니야. 자, 여기, 여기, 알, 알, 알. 잠깐만. 가만있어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자, 가서 부화시키고 있어.
어떻게 부화시키지?
옆에다 놔, 그냥. 또, 아까처럼.
오빠 제 거 뚝배기 줄게요.
그, 음,
만들어가지고.
음. 몬스터 고기 또 있어?
자, 이거랑 이거거든요.
음, 음,
어.
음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더럽게 좋아하네, 진짜.
좋아, 좋아. <laughs> 토끼가 왜 안 나오지? 아, 나무 없어, 씨. 나무 있어야겠네. 나무, 나무, 나무. 아, 나무.
이름 바쿠라이로 해, 바쿠라이? 아, 근데 나 무기 그거 하러 가야 되네. 오빠가 부화시켜요.
<laughs> 따라다니는데 귀찮은데.
아, 지금 거미집도 못 찾아가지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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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거미집이 있었는데요, 어디? 아, 우리 집 위쪽에 있네. 아, 오빠가 심은 건가, 저 거미집? 심은 거네. 아, 여기 거미집이 여러 개 있었는데, 저 숲속 사이에.
위로 가야 맞는 것 같다고?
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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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딩. 띠리딩, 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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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.
이충이 다 청소해놓고 와.
오빠 저 그 그물이래. 그 낚싯바늘 좀 낚싯대? 그거 좀 만들어주세요. 이따 밤에 와서 낚시 좀 하게. 겨울엔 낚시 안 돼요. 밤에 하게, 밤에. 밤에, 밤에, 나쁘다는 밤에. 싱크홀 이동하기는 뭐야?
응? 왜 토끼가 안 나오지?
뭐 할 거면 지금 해야 된다고? 까마고는 바보야.
왜?
그냥.
왜 이래 갑자기? 낚싯대 만들어줘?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거미고기가 없네? 아씨. 나 비료로 다 바꿔야 되는데? 음, 뭐야, 4개나 들어가네.
벌써 나왔어?
오빠!
응,
거미줄 15개 구했고, 거미선 8개 구했어.
응. 아이고, 잘했네.
아유, 잘했네. <laughs>
응.
여기도 거미 있지. 거미 하나 더 있지.
아, 그래.
그치, 내가 괜히 본 게 아니지, 여기를.
응? 노래지?
어어어어. 어?
너 왜 여기 있냐? 어?
죄송. 저 뚝배기가 깨져서. <laughs> 저 좀 살려주실래요?
음,
<laughs> 죄송해요.
존나.
죄송합니다.
기다려봐, 어딘데?
지금 가고 있어요, 아래쪽이요.
아, 자, 기다려봐. 거기 있어봐. 거기야? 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나 거기 있어.
아, 내구도. 아, 나 바로 껴지는 줄 알았어.
아이템.
저번에도 바로 껴지길래 장비 깨지면. 저번엔 장비 바로 껴지던데? 투 여분 있지 않았어? 내가 두 개 만들어놨었는데? 내가 낀 거 하나랑 100짜리 하나. 아, 진짜? 세상에, 난 나가 죽어야 돼.
잠깐만. 어머, 옆에 근처에 지어버렸네. 아이씨.
노래나 부르라고. 무슨 게임이야. 노래나 부르라고. 넌 엿이나 먹어. 나 안에서 게임을 하던, 돼지 두루치기를 만들던.
간다.
안녕히 가세요.
마중 나오고 있어봐. 풀어드렸습니다.
너 시체 있는데 알아? 응, 알아.
아, 그거 안 갖고 왔네요? <laughs> 살리는 거 안 갖고 왔네. 아씨. 아, 시체 살리는 거 없어?
거미손이랑 있어요.
그러니까 발전기인데?
있나? 뭐라고요?
비팔로.
뭐요?
비팔로 발전기라고. 어딨어?
발적이요? 아, <laughs> 깜짝아. 여기.
거미손 하나만 있으면 돼. 아이고. 거미손 어딨냐? 아, 뭐야. 거미손 안 보여. 꺼내봐. 저 있다. 하나 있다. 알았어. 이 펭귄님들이 처리해드릴 텐데. 펭귄하고 안 싸우나? 안 싸우나 보네.
이거 제가 꺼낼 수 있나요? 빙의해가지고?
아니, 아니, 자, 내가 갈게, 내가 갈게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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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저 먹을 수 있겠어? 일로 와봐.
거미 따라온나?
자, 이거랑 이거 챙겨.
만두다.
이따가 하나 줘. 응, 자, 챙겨. 야, 이거 오다 주웠다.
야! 업하, 지좀 먹자.
오. 아니, 왜 이렇게 얼타냐? 안 되겠다. 안 따라와, 얘.
불 못 피워. 피울 수 있으면 진작 피웠지.
횃불로 바닥에 붙여.